14번입니다. 아우. 자, 2차 함수 그래프, 2차 함수의 그래프 P라는 점을 지나요. 자, 그래서 이거 t, 4분의 t제곱 여기다 넣은 거죠. 이 P라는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2분의 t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거야. 이때 알맞은 것만 골라줘 라는 겁니다. A라는 점이 있어요. 0,1이라는 점이 있대요. 이거 갖고 뭐 이따 쓰겠지. 자, 아무튼 자, P라는 점, 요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2분의 t인 직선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직선 방정식을 만들어 봅시다. Y는 자, 기울기가 2분의 t예요. X에다 t를 넣는 순간 y는 4분의 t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실제로 이게 궁금해서 이제 그림을 그려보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그림도 대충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이 0,0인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위에 t라는 점이 있어. 그 t가 누구냐면 0보다 크네. 뭐 요런 데 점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요런데 요 점에서 접선을 네가 이제 이렇게 그은 거야. 이렇게 접선을 그은 거예요. 접하는 선, 직선을 이렇게 그려놓고서 이제 얘기를 해보자 뭐라는 겁니다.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 요 점을 Q라고 하자. 이게 Q다. 이런 거죠. 자, Q라는 점의 좌표를 우리가 요 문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Y가 0일 때 X값이거든요. Y가 0일 때니까요. 이거 식 정리를 좀 이쁘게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y가 0일 때 0 넣어버리면 넘겨서 2분의 t의 x-t가 마이너스 4분의 t제곱이고 양변에 t 나눌 수 있죠? 0보다 크네. 양변에 2 곱할 수 있죠? 그러면 x-t가 마이너스 2분의 t니까 x는요 2분의 t가 되네요. 그럼 이 점 좌표는 2분의 t, 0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 되겠죠. 요건 좀 지웁시다. 네, 뭐 풀이가 좀 길 수도 있으니까 요건 좀 지워놓을게요. 그래서 x좌표에서 q좌표도 누구지 난 알 수 있다 뭐라는 거 일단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고, 자, 아무튼 문제에서 물어봅니다. 여기 t가 2일 때 점 Q의 x좌표는 1이다. 2일 때 2는 1. 맞네요. 맞구나. 아싸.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PQ하고 AQ는 서로 수직이다라고 했거든요. 자, PQ하고 AQ입니다. PQ 요거하고 AQ죠. 그럼 자, PQ, P하고 Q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는 써있어요. 2분의 T라고요. 그럼 A하고 Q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필요하네. 그럼 다시 AQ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AQ 기울기는요.
자, 1, 0,1이구나. A가 0,1하고 2분의 t, 0이니까 이 친구 기울기 x끼리 뺀 값 2분의 t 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분의 2가 되겠죠. 자, PQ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t였어. 근데 AQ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t분의 2래. 수직이니? 그럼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오니? 이 말이죠. 맞네요. 확인됐고요. 자, 마지막이죠. QA를 3대2로 외분하는 점 R이 다음 함수 위의 점일 때 PQR의 넓이는 6루트 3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자, 그럼 R좌표를 내가 찾아야 되겠다. 자, QA입니다. 2분의 t, 0 Q좌표, A좌표 0,1. 얘를 3대 2로 외분해요. 둘이 뺀 값이고 크로스 크로스 하죠. 그러면 0이고요. 여기 마이너스 t, 그 다음 둘이 빼면 1이고 크로스 해주면 3. 이거네. 짠. 이게 R좌표네. 됐죠? 마이너스 t, 3 이게 R좌표거든. 근데 얘가 요 함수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요 fx 함수에다가 이걸 대입하면 등호 성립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대입할게요. 3은 4분의 1 t제곱. 그럼 t제곱은 4, 3, 12. 그럼 t는 2루트 3. 왜 0보다 큰 애니까요. 그쵸? 그래서 2루트 3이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거고, 그러면 R좌표를 얘기할 수 있고, R좌표 얘기할 수 있고, P좌표 얘기할 수 있고, Q좌표도 다 얘기할 수 있잖아. 왜? T값이 나왔으니까 누군지. 그쵸? 자, 삼각형의 넓이 구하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R좌표가 누구였냐면 마이너스 2루트 3,3 이게 R좌표죠. 자, Q좌표는요, 이 Q좌표 T자리에다가 2루트 3 넣으면 돼요. 그럼 뭐야? 루트 3,0 이렇게. 그 다음에 P좌표는요, T자리에다가 2루트 3 넣으면 되죠. 2루트 3, 이거 제곱하면 10이니까 약분하면 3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요 세 점을 연결해서 만든 삼각형의 넓이네요. 그럼 여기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선법 한번 써봅시다. X좌표 순서대로 쓰세요. 처음 거 한번 더 쓰시고, Y좌표도 순서대로 쓰세요. 처음 거 한번 더 쓰시고, 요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크로스해서 얘기할 수도 있고요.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머, 이 둘의 Y좌표가 똑같은데요? 라는 걸 관찰하셨다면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건 그림 한번 그려보시고 여러분들이 삼각형 그럼 어떻게 생겼지? 넓이 어떻게 구하지? 이거 한번 보시면 좋겠고, 나는 그냥 바로 사선법 갈게요. 0이죠? 3루트 3 0입니다. 3루트 3. 자, 여기 3루트 3 0이죠? 마이너스 6루트 3. 그럼 마이너스 3루트 3인데 이걸 빼니까 플러스 되고 절대값 씌워서 2분의 1 뿅 됐죠? 그럼 결론 3루트 3. 그래서 디귿 네, 틀렸는데요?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가 아니구나. 잠깐만. 여기 왜 내가 0을 썼지? 3, 0, 3, 3을 썼어야지. 뭐죠? 큰일 날 뻔했네. 이씨. 3이죠. 미안합니다. 그래서 여기 0이고 3루트 3, 6루트 3. 아유, 그럼 9루트 3. 아유, 미안해요. 그럼 12루트 3, 그럼 6루트 3. 맞네. 미안해. <laughs> 그래서 다 맞았구나. 끝. 네. 그래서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15번입니다. 자, 갑니다. 한 변의 길이가 12예요. 써야 되겠죠? 12. 이렇게. 자, 12라고 했고, 지금 여기가 지금 2대1이거든요. 2대1. 그럼 여기가 2대1이니까 전체 길이가 10이니까 여기가 8이고 여기가 4겠죠? 체크 좀 해놓읍시다. 여기가 4, 여기는 8. 이렇게 될 거고, 나는 어쨌든 뭐 이렇게 접어서 뭐 2점이 1로 가고 2점이 뭐 1로 가고, 난 요 접은 요 PQ 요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하니까 요거는 좀 써볼게요. 요 0,0 원점이 여기 O' 요로 요렇게 이동했고, 요 F가 F'으로 요렇게 이동했다는 거야. 접었으니까, 그치? 그럼 얘네가 일단 이렇게 수직이겠죠? 요런 것도 좀 체크해 놓고요. 그 다음 보면 요 길이가 5니까 여기도 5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겠죠. 요 길이가 5니까 요 길이도 5겠지 뭐. 접은 거잖아. 요 길이가 5고요. 그러면 참 여기 4니까 참 이렇게 수직으로 자르면 요 길이 4고, 그럼 피타고라스니까 요 길이 3이고. 됐죠, 됐죠? 일단은 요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네요. 요 부분이죠. 이상해졌어. 하지마. 왜 이래? 됐죠? 그래서 요 삼각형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네요. 자, 요렇게 하고 나면 부장 이거 아니야. 요 부분, 요 삼각형, 이 삼각형이랑 얘가 지금 봐봐, 여기 90도잖아. 이게 접은 거니까 이거 90도였으니까 이것도 90도일 거거든. 그러면 여기가 지금 요각이랑 요각 더하면 90도거든요. 근데 얘도 90도 되려면 이렇게 되고 여기가 동그라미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 두 개가 닮음이죠. 여기가 5, 여기가 5, 4, 여기가 4, 3, 3, 대응변. 됐지? 그럼 이거 이렇게 되겠네. 여기를 뭐 5t, 그러면 여기는 4t, 그럼 여기는 3t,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잘 보셔야 돼. 또 이거 접었어. 그럼 요 길이가 요 길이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도 5t잖아.
그럼 뭐야? 8t가 12니까 t는 몇이에요? 라고 하면 이거 8분의 12 4로 나누면 2분의 3이네요. 됐죠? 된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끝났습니다. 왜? 봐봐, 봐봐. 우리가 이 점 Q의 좌표만 알아내면 돼. 왜냐면 얘하고 얘가 수직이니까 요거 좌표 알아내면 기울기 알거든? 그럼 얘 기울기 나온다고. 그다음 T값 알았으니까 요 점 알죠? Y절편. 기울기하고 Y절편 아니까 직선방정식 바로 말할 수 있죠. 끝나네요. 자, Q좌표 누굽니까? 라고 하면 T가 2분의 3이니까 여기 4, 깜짝아. 4T였죠? 그럼 6, 12가 되겠고, 자, P좌표가 누굽니까? 라고 하면 P좌표는요, 이거 5니까 0, 2분의 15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자, OQ 직선의 기울기는 2죠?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PQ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얘를 지납니다. 그래서 결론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5. 짠! M하고 N값 둘이 더하시면 2분의 14죠? 7이네요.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